아, 잠깐만. 연출님이 대답해 주셔야죠.
아니, 배우가 생각한 거부터 이제 일단.
사실 이 부분이 이 음악을 처음 연습할 때도 이 꿈장면을 연습할 때 닉만 사실 여기에 이 얘기를 하는 게 너무 이상하다. 근데 배우는 오직 하겠어요? 이게 갑자기 막, 야, 뭐 캐슬스트리트 백수예요. 막 이러다가 갑자기 이런 꿈을 꿔요. 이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배우로서. 어? 갑자기 막 거친 숲을 지나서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게, 그래서 물어봤죠. 근데 오늘 안 그래도 그 얘기를 그 분장실 안에서 했어요. 꿈 장면을 너희들 어떻게 바라보고 있냐. 근데 각자 인물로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나는 어떻게 하라고. 아니, 그래서 연출님한테 제가 이걸 어떻게 내가 바라봐야 사실 이 연기를 할 수 있겠냐. 그러니까 사실 네 캐릭터를 생각하지 말고 이건 하나의 장면이라고 생각을 해줘라. 어떤 이 전체적인 극을 도와주는 어떤 하나의 장치라고 생각을 해줘라 라고 얘기를 해서 저는 그렇게 믿고 있었죠. 근데 오늘 이렇게 얘기를 나눠보니 저는 사실 그렇게 하고 있었거든요. 그 닉으로는 도저히 할 수가 없어요. 그거를. 그래서 그렇게 믿고 있었는데 약간 좀 배신당한 기분이 들어서 되게 듣고 싶기도 했어요.
네.
네.
필석 배우님 생각도 맞고 여기 있는 배우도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닉으로서 가장 어려운 장면이긴 하죠. 근데 어제도 똑같이 이제 대답을 했고, 이 꿈은 장면은 이 전체 공연의 어떤 상징 같은 장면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실제로 닉뿐만이 아니라 사라를 제외한 모든 사람들의 꿈 이야기는 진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꿈 이야기를 해줄 상대가 없어요. 그리고 상황도 없고, 오직 사라만 발레리한테 자기 상담을 하면서 이 꿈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다른 사람들은 그 악몽 같은 현실을 빗대서 헤매고 있는 거를 꿈을 빗대서 그냥 이야기해주는 형식 안에 들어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이건 뭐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고요. 그리고 다르게 생각하지 상관없습니다. 근데 네, 그 힌트는 맨 마지막에 꿈을 깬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사라밖에 없어요. 왜냐면 처음에 우리는 모두 꿈을 꿔요라고 동시에 네 명이 얘기하지만 맨 마지막에 꿈 깨서 멀쩡하게 평온해지는 사람은 사라밖에 없어요. 나머지 인물들은 아직 닉 얼마나 지금 경찰서에 잡혀가지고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악몽 같을 거야. 그날 밤이 얼마나 악몽 같아. 아직은 현실감이 없지. 발레리도 너무 괴로운 상황이고, 그리고 닐은 뭐 말할 것도 없고, 닐은 뭐 신발 벗어놓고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모르는데, 진짜 현실 같지 않은 그 우리가 그러니까 그 꿈 장면 자체도 저희가 이 세트나 이런 것도 처음에 4명의 인물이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부터 마치 그 되게 어려운 그 악몽 같은 관계를 겪게 되는 꿈으로 들어온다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이해될 것 같아요. 이 공연 자체가 그렇게 정말로 관계가 너무 힘든, 내가 나를 이해시키고 저 사람을 나를 온전히 이해할 수 없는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느끼게 되는, 우리도 좀 그런 걸 많이 느끼잖아요. 왜 날 이해 못 해주지? 와, 이 관계 안에서 내가 너무 힘들다. 이건 현실이 아닌 것 같아. 이런 고통들을 우리가 겪게 되는데 전체적인 공연이 그걸 이야기하고 있고 꿈은 그걸 아예 함축적으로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이해가 될 거고, 사라는 그거를 상담하는 여자이기 때문에 이건 꿈이다라고 인식을 하고, 사라야말로 사라는 그냥 현실이 꿈인 여자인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그런 꿈도 깨고 뭐 아예 관계 자체를 이상하게 맺는 여자니까 뭐 혼자만 꿈을 깨는데 다른 사람들은, 왜냐면 맨 마지막에 평온해요. 사라는 존의 전화를 받지 않는 모습조차도 마치 꿈결처럼 종이를 날리지만 그 모습 자체는 굉장히 평온하거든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너무 괴로운 거죠. 아직 악몽을 못 깬 것처럼. 뭐 그런 의미라고 저는 생각했고 보여드렸습니다. 네. 꿈은 그렇게 됐고요. 네. 또 다른 질문을 받겠습니다.
네, 저 정문성 배우님께 질문이 있는데요. 지금 보면은 닐 또한 발레리와 마찬가지로 약간 소통의 단절로 인해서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게 실종이 된 상태잖아요. 근데 이게 절망으로 인한 자발적인 실종인 건지 아니면은 그 마지막 상담실에서 나오다시피 소통을 자기가 먼저 끊어버림으로 인해서 어차피 이 여자가 나에게 반응하지 않더라도 내가 상대적 우위에 서고 싶은 마음에서 하는 실종인지 그게 조금 궁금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닐은 너무 가슴이 아팠을 거예요. 저는 얘가 사라한테 어떤 우위에서거나 뭔가 복수를 한다거나 라는 어떤 의미에서 사라져 버렸다고는 생각 안 하고요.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는 그냥 너무 힘들어서, 아 진짜 너무 힘들어서 견딜 수가 없다 해서 어디론가 도망을 갔을 수도 있고, 혹은 어느 순간 완벽하게 저 사람한테 내가 사라를 못 잊고 계속 사랑했던 이유는 사실 이유를 듣지 못했기 때문이거든요. 내 기억엔, 내가 하고 싶은 기억엔 날 사랑하는 사라가 훨씬 많았을 거고, 내가 사라한테 잘해주지 못한 거나 이런 게 훨씬 기억이 많았을 거란 말이죠. 근데 사라의 실체를 보고 나서도 그런 거를 이제 많이 느끼지 못하고 있다가 이 사람이 존이랑 키스라는 걸 보잖아요, 닐이. 그랬을 때 이 여자는 닐의 존재를 알고 있었지만 그 상황에 집중을 했건 아니면 닐 보란 듯이 했건 간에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 사라라는 사람의 어떤 특성상 굉장히 행복해 보였을 것 같아요. 그 키스하는 모습이. 그래서 더 이상 내 자리가 없다라는 걸 느꼈을 거고, 이 사람도 나처럼 아파할 수도 있겠다는 어떤 요만큼의 여지가 아예 사라졌을 거고, 내가 어떻게든 안아주고 내가 노력하면 될 수 있겠다라는 가능성이 아예 사라졌을 것 같아요. 그 순간. 그래서 내가 이 사람한테 필요한 존재가 아니라는 걸 느꼈을 때 내가 이 세상에 살 필요라는 게 아예 사라진 거죠. 그래서 저는 죽었다고 생각하고 하는데, 내 전부인 이 사람이, 내가 사는 이유인 이 사람이 요만큼도 날 필요하지 않나 하고 있구나라는 걸 느꼈을 때 그냥 저한테 남은 게 없어서 사라진 거라고 일단 생각한 거거든요. 미안합니다.
네.
그게 좀 궁금했어요.
제이는 왜 그 얘기하죠?
파울라가 <laughs> 울어서. 그러니까 제이는 그 문제가 분명히, 그러니까 바람은 결과적으로 레온과 제이는 바람을 완벽하게 피고 둘은 완벽하게 피지 못하지만 저는 그게 했다 안 했다의 중요성보다는 그렇게 된 관계가 이미 틀어져 버린 넷 다 문제가 있어서 사실은 그 관계가 틀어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문제에 대한 어떤 당연히 고민을 하고 있었겠죠. 그 이후에. 근데 우연처럼 그런 사건을 접하게 되잖아요. 이 사람은 없고 방법을 계속 찾고 있는데 어떤 모범이 되는 것 같은 그런 그 존의 아내를 잃어버린 존의 표정이나 그 남편을 너무나 철석같이 믿고서 있는 그 파울라의 그런 모습들이 제인한테는 그런 게 우리한테 없는데 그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 얘기를 시작하기가 내가 잠을 잘 수가 없었어. 여기부터 시작해서 그 장황한 얘기를 이틀 동안 벌어졌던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그 관계에서 또 이게 안 되잖아요. 안 맞잖아요. 계속 내 얘기 아닌 다른 얘기를 하는 거에 또 <laughs> 피터는 또 그게 되게 힘들고 나는 이거가 남 얘기가 아니라 지금 이러이러해서 지금 우리의 문제에 대한 답을 나는 찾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이 소통이 안 되고 그러니까 그런 게 아마 떠나 있는 동안에 제인한테는 그런 모습들이 너무나 이입이 되고 강렬하게 내가 찾은 우리가 우리 관계를 회복시킬 답이 되는 그런 모습들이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굉장히 열심히 설명을 하는데 결국 우리 둘은 <laughs> 소통이 안 되죠.
예.
네. <laughs> 슬픕니다.
레오는 네,
<laughs>
니일의 얘기를.
니의 얘기를 하는 건 사실 그 긴 대사에서 정말 그냥 레온이 하고 싶었던 건 나 용서해줘라는 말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멍청한 짓을 하고 그리고 닐이 느꼈던 그런 공허함이나 이런 것들을 사실 레온도 그 얘기를 들으면서 사실 어떻게 보면 정말 내가 너무나 사랑하는 소냐를 잃을 수도 있겠구나. 그런 어떤 잃었다는 어떤 것에 되게 이입을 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여보 나 미안해 한잔 할래? 그러니까 막 재미있게 막 얘기를 하다가 자기도 모르게 뭔가 그냥 이렇게 빠져드는 것 같아요. 자기한테. 그때 난 되게 근데 그 사람 그 눈빛이 뭔가 이상했어. 그래 그 사람 너무 보고 싶었어. 왠지 모르게. 내가 그 사람한테 그렇게 욕을 퍼부어댄 것도 모르겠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그렇게 그 사람한테 욕을 퍼부어댄 건 네가 옆에 없어서 그랬던 것 같아. 그래서 내가 답답해서 그냥 당신과 함께 있고 싶어라는 얘기를 하는데 사실 작가가 되게 근사하게 글을 잘 써줘서 되게 명확하지는 않지만 미안해라는 말을 직접적으로 하진 않지만 우리가 살면서도 어떤 얘기를 하려고 할 때 사실 저기 있었던 얘기를 끌어다가 얼추 비슷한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얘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여기 질문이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laughs> 만약에 그게 예지몽이라면 그렇겠죠. 하지만 저희의 해석은 그렇지 않습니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이 질문은 이제 한번 얘기를 했어야 될 것 같아서 하고, 두 분의 질문을 더 받고, 예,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네. 자, 손, 앞에 쓰는 건가요? 네.
아, 네. 이거는 그냥 제가 사실 저 공연을 볼 때 발레리에게 이입을 해서 본 적이, 근데 발레리 배우님께서 대답해 주실 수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요. 그래서 공연을 보다가 이게 이 인물들이 하는 말을 다 믿어도 될까라는 생각을 잠깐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닉이 정말 발레리를 데려다 주려고 했던 게 맞을까? 발레리는 정말 정신적으로 아픈 사람일까에 대해서 의심을 조금 했었어요. 그래서 혹시 진짜 발레리를 닉이 죽였다던가 아니면 발레리는 아프지 않은데 저희 존이 발레리를 아픈 사람으로 몰고 갔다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혹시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지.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죠. 그리고 닉이 진짜로 그런 의심을 관객들이 갖는 거가 뭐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그런 의심을 가질 수도 있겠다라는 것도 얘기를 했었고, 발레리도 진짜로 곤경에 처했을까, 의도했을까, 그리고 진짜 아픈 걸까, 그리고 존이 진짜로 레오나에게 진심을 이야기하고 있는 게 맞는 걸까, 아닌 걸까? 근데 이거는 진짜로는 뭐 정답을 우리가 여기서 얘기할 수는 없는 그런 것까지도 의심할 수밖에 없는, 뭐 왜 서로의 말들이 다 그런 말들, 현재 우리가 이 제목에서 주는 것처럼 알 수 없는 말들로 소통의 부재를 겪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의심을 하는 것도 저는 뭐 틀린 생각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또 다른 이제 한 분의 질문만 더 받겠습니다. 네, 네, 저 뒤에 뭐, 네.
배우분들께 질문하고 싶은데요. 1막에서 이제 서로 떠나갔다가 다시 만나는 걸로 이제 끝나긴 하는데, 뭐, 답을 찾은 듯이 이제, 그, 죄송해요. 이름을 잘 못 외워서. <laughs> 아무튼, 답을 찾은 듯이 이제 뭐 얘기하는 장면도 있고 하는데, 결국에는 어떻게 됐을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조금 궁금해요. 배우들.
부부들이요?
네.
네, 부부들 어떻게 됐을까? 네.
소냐와 레오는 끝에 화해의 춤을 추잖아요. 이 장황한 얘기를 듣고 그 안에서 소냐는 레온의 마음을 알아채고 또 이 사람이 안쓰럽고 그 신발을 가져왔다 이런 것들에 이 사람의 저를 사랑하는 마음을 알게 되고 용서하는 거죠. <laughs> 네, 저희는 그렇습니다.
결정을 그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이게 한 사람 안 한 사람, 그러니까 안 한 사람들이 해줘야 되는 거야. <laughs> 지금 죄를 덜 지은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끼리 어떻게 살아요? <laughs> 근데 그렇게 살잖아요, 다. 그래서 어떻게든 잘 살아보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어떻게 됐을지만 너무 궁금해하지 말아주세요. 미안하게 됐습니다.